오늘 함께 나눌 새벽 말씀의 제목은 헛되지 않은 복음입니다. 바울은 실루아노와 디모데와 함께 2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데살로니가의 유대인 회당에서 약 3주 동안 복음을 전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짧은 기간이었지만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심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고 그로 인해 밤중에 빠져나와야 할 정도로 박해가 심하게 일어났습니다. 박해로 인해 개척한 지 몇 달밖에 되지 않은 데살로니가 교회는 박해 속에서 복음을 전하여 준 사도들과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박해와 신앙 문제들에 직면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이 전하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는 이 복음이 헛되지 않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전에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지만 바울과 그 일행들은 실망하지 아니하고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담대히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싸움과 고난으로 믿음을 극복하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었던 그들입니다. 그 결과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고 그곳의 성도들은 바울과 복음 사역자들을 본받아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굳게 지키는 참 신앙의 소유자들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사도가 되었음을 강조하면서 복음 전파 사역이 사사로운 욕심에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전하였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사람에게는 영광을 나타내지 않고 마치 유모가 자기 자녀들을 기름과 같이 뜨거운 사랑으로 목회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바울은 목숨까지 내어주기를 즐겨하였는데 성도들의 영혼이 구원받은 것을 가장 기쁜 일로 여겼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면서도 스스로 밤낮으로 천막 짓는 일을 하였고 복음이 처음 전파되는 곳이었으므로 혹시 물질의 문제가 복음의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염려하였기 때문에 그는 스스로 일도 하였습니다.
바울은 아비가 자녀를 훈계하듯이 성도들을 훈계하는 것은 그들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하게 하려 함이었습니다. 죄인을 회개시켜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양육하는 것이 복음 사역의 목적이 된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인하여 쉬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였는데, 이는 바울의 전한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말씀은 그들의 속에 역사하여 풍성한 믿음의 열매로 맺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의 얼굴을 보기를 힘써하였다고 말하면서 그들을 향한 자신의 사랑을 증거하였고, 바울은 성도들이 자신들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들의 일에 열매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복음과 삶이 어떻게 일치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동기와 행동과 생활 방식은 우리가 믿는 복음의 내용과 일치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런데 그 동기와 행동과 생활 방식은 하나님에 의해 시작이 되고 타인의 유익에 초점이 맞춰져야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복음을 믿지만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한 것과 다른 삶을 추구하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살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가장 깊은 것, 우리의 행동과 목적을 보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는 하나님의 명령을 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께 부탁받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하기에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 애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받기 위해, 하나님을 기뻐하시기 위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 간절함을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전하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부탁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영광에 이르시게 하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라는 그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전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일로 생각한다면 때에 따라 소극적이게 되고 하기 싫을 때 물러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바울처럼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탁하신 것으로 생각할 때 우리는 언제나 변함없이 바울처럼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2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본문 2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힘입어 하나님을 힘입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담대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명을 맡기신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사명을 맡기신 하나님께서 우리들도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오늘도 담대하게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향하기를 바라였습니다. 바울은 그것 하나만 충분히 여겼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향한 삶이 어떤 것인지 오늘 바울이 보여준 것을 바울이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지 않는 삶, 다른 이들을 자기 이익과 탐욕의 수단으로 삼지 않는 삶, 고난과 어려움에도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는 삶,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보여준 낮아진 겸손과 사랑과 희생의 삶이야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삶의 모습이며 그 영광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알므로 모인 사람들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과 마음, 삶과 삶이 사랑이라는 새로운 관계에 얽혀 있어서 부르심을 받은 공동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성숙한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고 낮아지고 섬기는 복음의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바울이 보여주었던 그 삶의 모습 속에서 또한 복음의 모습 속에서 우리 또한 복음의 사역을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저 남들에게 보여지는 삶이 아니라, 남들에게 잘 보이려는 삶이 아니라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인하여 복음이 오히려 회방받지 않도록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아는 지식과 그 말씀을 기초로 사는 삶의 자세가 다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생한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드립니다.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